자, 5월 3주차 업데이트 다시 보겠습니다. 벨로나 확률업, 캔 확률업. 제일 중요한 거 일단 신비소환 갱신입니다. 이제 조론카 내일 12시 전까지 뽑으셔야 돼요. 뽑으실 분들은. 자, 루엘 필요 없고, 심키세 필요 없고, 사파벨 필요 없고, 벨리안. 그나마 고른다면 벨리안이고, 이거 뭐 3개 다 있다 하면 루엘. 아니 벨리안이랑 루엘만 없다 하면 벨리안. 다 있는데 굳이 나는 신비갈피에 태우고 싶다 하면 루엘. 네, 셋 다 있는데 루엘만 없다 하면 루엘 뽑고. 아니 벨리안만 있다 해도 루엘이죠. 굳이 다 여기에 신비갈피를 녹이겠다 하면. 그 다음에 단지 갱신되고요. 자, B급 뇌천 일검은 좋아 보여요. B급은 괜찮죠. 첼레도 없으신 분들은 명함 정도 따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폴 좀 잘 쓴다 하면은 보이지 않는 관찰자도 괜찮고. 예, 다른 거 뭐 볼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업데이트 만족도 조사해서 ip사귀 2개 공짜니까 받아가시면 되고. 자, 이벤트에 자, 벨로나랑 캔 여기 있고요. 네. 가정의 달 기념 깜짝 7일 출석 이벤트. 요걸 한대요. 이게 5성이죠. 이건 5성 아티팩트랑 5성 영웅이죠. 그래도 적당히 주네요. 뭐 적게 주는 건 아니네. 뭐라고라도 3개 주고. 다 전설 강화석이고. 여기에 이제 상급 강화석이 있었으면 개짜쳤겠지. 그나마 전설 강화석이라. 이거는 이제 언제부터냐? 내일부터 바로 시작이네요. 내일부터. 내일 12시부터. 이거는 네, 내일 12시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. 네. 좋죠. 저렇게 공짜로 재화 주는 건 좋죠. 그 다음에 무료 성약 7일도 하나봐요. 네, 7일 동안 해서 무료 성약. 요거도 내일부터네요. 한국은 3시부터 바로 적용되네요. 출석은 12시부터고. 나는 후계자 테이어 나왔으면 좋겠다잉. 뿅.